125번을 가볼 건데 99 곱하기 하면서 쭈르르륵 나와 있는데 이거 진짜 계산할 거야? 아니죠. 여길 봤더니 100에 대한 어떠한 제곱을 원하고 있지 않아? 그럼 이 문제의 키포인트는 100일 거야. 그리고 우리가 이런 문제는 항상 치환하는 버릇을 들였잖아.
네.
근데 생각을 하는 거지. 99를 치환하는 게 아니라 누굴 치환하는 게 좋겠다? 100. 자, 100으로 표현해달라고 했으니까 100이 훨씬 낫겠죠. 그럼 100을 한번 x로 바꿔볼까요? 그럼 이 자리가 뭐야? x 제곱이죠. 그치? 101은 뭐야? x에 1을 더하는 거죠.
네.
자, 그럼 99는 뭐예요?
X 빼기 1.
그치. 이렇게. 이해가? 근데 이거 보니까 낫이 이거야 돼. 이건 뭐야?
응.
그렇지. x 세제곱 마이너스 1이죠.
네.
근데 x가 뭐였어? 100. 그럼 100의 세제곱 마이너스 1. k는 3.